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찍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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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봅시다. 리니지 찍먹의 시간. 아, 오늘 리니지가 W가 출시가 됐는데요. <laughs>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리니지는 얼마나 똥게임일까? 가봅시다. 저는 기사 가보겠습니다. 아유, 씨. 됐죠? 리니지의 주가 파괴 원인 리니지 W입니다. 가보자.
기사는 자신의 인생을 검에 바친 자이며 숭고한 피의 맹세를 통해 헌신하는 자이다.
애니메이션이네요.
그들은 정의의 길을 걸으며.
아우, 지겨워. 스킵하겠습니다. 과연 와, 이 그래픽 실화인가? 이 그래픽 실화인가? 최악. 이거 뭐지? 내 2000년 초반 내 게임인데?
따라와라. 사냥할 시간이.
<laughs> 이거 뭐 디아블로 1인데? 우와,
대장 오셨소.
상황은 어떤가?
뭐 그래픽이 뭐 이렇죠? 그래픽이 좀
둘 남았군. 실력을 좀 보자꾸나.
그래픽이
뭐 그래도 쓸만하.
따라와라.
좀 이거는 뭐죠?
저 양반이 우리 목표다.
리니지가 얘네들이 아직
오늘 저 목을 자르는 거지.
정신을 못 차렸네요, 보니까는.
이번 임무로 우리는 기사단이 될 거다. 다 네 아버지 덕분이지. 잘 보고 배우거라. 맨몸으로 여기까지 온 사람이.
저기 목표가 있다. 오른쪽으로 돌아. 가서 퇴로를 차단해.
<laughs> 야, 튜토도 정말 짜증난다. 와 이렇게 튜토리얼이 길까요? 이런 거 관심이 없는데.
깔끔하게 쳐. 한심한. 오랜만에 보는 피맛이야. 이런 재미를 잊고 있었다니. 봐라, 이게 사냥이 기사의
하...
옛 생각이 나는군. 이 피냄새 좋아.
좀 슬픈데. 야, 리니지가 정말 이렇게밖에 게임을 못 만드나요?
붉은 머리, 이거 뜻밖의 소득. 오, 아가, 걱정하지 말아라. 넌 왕께 바칠 제물이니까.
화려하게 해치우셨구려.
야, 일단은 첫 튜토리얼부터 조금 실망이 좀 큰데요.
기사에게 피 흘림 없이는 영광도 없다고 믿었다.
야, 와, <laughs> 진짜 리니지가 이렇게.
이제 일어나셨습니까? 발텐경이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난번 의뢰 결과를 보고할
게임을 이렇게밖에 못 만들까요, 정말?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 완전 스바스바하네요. 스바스바. NC가 주가가 오늘 폭락을 했죠. 딱 폭락한 이유가 있네요, 보니까는. 진짜 폭락한 이유가 딱 보이네요, 이게 오늘. 어우, 무서워. 최악.
정말 깔끔하게 오크의 목을 잘라내셨군요. 용병들에겐 보기 드문 솜씨인 것 같은데 왕년에 다른 일을 하셨습니까?
와. 자, 대략 비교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사 출신이라고 해도 믿겠습니다. <laughs>
요게 오딘이고요. 이게 2021년, 이게 한 4달 됐나? 8월달에 나왔나, 이 게임이?
왔군. 저번에 의뢰한 오크 토벌은 잘 끝냈겠지?
이때 만든 게임이고, 요거는 <laughs> 오늘 2021년 11월달에 만든 게임입니다.
자네가 별로 관심 없어하는 건 알고 있지만.
일단 필요한 거부터 챙.
야, 이 발전을 안 하는
초록 물약이 떨어지면 혼자 하려니 막막했는데 동료가 생겨서 다행이네요. 당신 실력은 익히 들었어요.
허허허.
응? 자네는?
혹시 그래픽이 5단계 5단계로 가겠습니다, 무조건.
응? 자네는?
야, 그래픽을 최고로 해도 이렇다 우고네.
베버티경, 안녕하세요.
하늘로 손바닥을 가릴 순 없는 법.
그리고 화면
진실 또한 그렇다네.
시점도 변경이 안 됩니다, 일단은.
이게 누군가?
텔레포트 마법. 이상하네. 북섬이 원래 이렇게 어두웠나? 이건 다 뭐죠? 북섬엔 원래 언데드가 없었는데.
야, 어떻게 게임을 이렇게 대충 만들어가지고.
<laughs> 살려주십시오.
야,
아이고, 마법사님.
얼른 착용해봐요.
따라와요. 던전으로 가는 길은 제가 알고 있어요.
야, 이건 좀 아닌 것 같네요.
세상에, 이 피와 시체들, 실종된 마을 주민들이에요. 잠시만요. 발자국이 있어요. 일단 따라가 봐요. 보리스가 한 말이 사실이군요.
야, 이건 좀 심하네요, 확실히.
아무래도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잠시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거 받아요. 마법 인형이에요. 내가 줬다는 건 꼭 비밀로 해주고요. 망가진 마법 인형은 생각보다 어려운 임무가... 마법 인형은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기능이 얼마나 살아있는지 보죠.
아, 최악이네요.
그래도 사냥 보조 기능은 살아있네요. 하, 이게 제일 핵심이죠.
<laughs>
이건 사념이 깃든 물건이네요. 몬스터의 사념을 통해 그들의 실체에 좀 더 다가설 수 있어요.
야, 진짜 헛웃음이 나오네요, 좀.
이걸 내버려뒀다간 위험해질 수 있어요. 마을에 도착하는 즉시 신녀님께 가져가죠.
야, 디아2보도, 아니 몇십 년 전에 나온 디아2도 이것보단 그래픽이 좋았는데 리니지 게임하던 기술이 이거밖에 안 됐나? 야, 이제 확실히 게임 1인자에서 넘어온 것 같습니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너무 심하게.
물약 보급 기능도 살아있네요. 좀 나중에 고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럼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 일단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 봐요.
굉장히 오래된 책 같네요.
드디어 건장한 젊은이들 그분이 오실 문을 그분이 깨운
역겨운네요. 잠시 피로
그분 이미 열.
게임이 역겹네요, 정말.
쓰여진 그 악마를 숭배하는 방금 들었어요? 이쪽이에요. 빨리 가요. 제발 그만두세요. 왜들 이러시는 건?
허, 뭔가 이게 디아3를 조금 디아3 느낌도 나면서
방금 그 사람들 봤어요? 사라진 마을 주민들이었어요.
디아 딱 3네요, 느낌이.
어떻게 된 거지? 왜 그 사람들이 셀레나를...
근데 디아3는 그래픽이라도 좋긴 한데 이거는 뭐 그래픽이
모르겠어요. 도대체 무슨 일인 건지. 한 가지는 확실해요. 일단 셀레나를 구해야 해요.
하긴 뭐 기존 리니지 M보다는 좋긴 좋습니다. 깔끔해가지고 깔끔하긴 한데, 와, 이게 2021년도에 나올 게임은 아닌 것 같죠?
망할 언데드들. 아무래도 이상해요. 자연적으로는 이렇게 많은 언데드가 나타날 리가 없어요.
일단은 일주일 정도 제가
더 서둘러야 해요. 무슨 일...
계속 게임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의 평가는 최악이고요. 게임은 오딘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리니지 영상 구독과 싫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빠이!